안녕하세요. 오월 칠일 믿음의 길잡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입니다. 밑에 본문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같이 읽을게요. 여러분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아멘. 어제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에 대해 배우고 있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의 첫 단계는 말씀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었어요. 그리스도인들은 말씀대로 기능할 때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어요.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 좋은 뜻은 말씀대로 사는 것이에요. 말씀에서 하라고 한 것을 하고 하지 말라고 한 것은 하지 않는 것이죠. 오늘은 두 번째 단계에 대해 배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말씀대로 행동하길 원하시고 그 다음에 사랑으로 행동하기를 원하세요. 사랑으로 행동하는 것을 예를 들어볼까요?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주는 자가 얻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더 발전해서 사랑의 마음으로 주기를 원하세요. 나는 준수에게 이 과자를 주기 싫은데 성경에서 주는 사람이 복이 있다고 했으니까 줘야지. 근데 정말 주기 싫다. 이 사람은 사랑으로 행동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으로 행동하는 것은 사랑이 동기가 되어 행동하는 것을 말해요. 사랑으로 행동하는 사람은 아마 이렇게 말할 거예요. 준수는 내 친한 친구야. 나는 준수와 함께 있을 때 정말 기뻐. 이 과자도 함께 나눠 먹어야지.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서 발전해 사랑의 마음으로 행동하기로 오늘 선택하세요. 밑에 함께 고백해요. 같이 고백할게요. 나는 사랑으로 고백, 행동해요. 사랑은 거듭난 나의 본성이에요. 아멘. 이렇게 오월 칠일 믿음의 길잡이 마치겠습니다.